너무 무례하군.
오늘 할 게임은 데저트 스트라이크 에이아이 버전 카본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이지의 특수기능 불가능. 초반에는 누굴 뽑아야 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테란은 에이아이 상대로 이기는 방법이 매우 간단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반에는 bionic으로 가다가 중반부터 이제 메카닉으로 바꾸시면은 손쉽게 이길 수 있어요. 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왜 웃고 있어 얘. 좀 신기하게 생겼네요. 사신은 이렇게 캐리건. 캐리건이 총총총총 뛰어가는데 존나 귀엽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역시 캐리건 좋지. 이기네. 이기고 다섯 마리 남네요. 빨간 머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메딕. 와, 아카데미 앞에 에이비씨라고 써져있어. 상대가 안 되죠, 캐리건한테는. 어우, 야, 메딕 봐. 메딕 존나 귀여운데? 메딕은 약간 우주복 입고 있네요. 얘 누구지? 아, 럴커. 야, 럴커 나왔어, 어떡해. 어, 여다 진짜 이거.
부속 건물 완성.
원래는 이렇게 구석에다 짓는 게 좋은데 혼자 하니까 자리를 여기까지 다 이용할 수 있어, 있기 때문에 그냥 졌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리가 썩어 도니까 지금. 아, 질러 뛰어오는 거 봐. 드라군은 그냥 똑같이 생겼네요. 어, 베슬. 아, 메딕, 메딕이 정말 귀엽다. 우주복 입고 있어. 치료할 때 이렇게 하트가 나옵니다. 하트가. 존나 귀여워요. 그리고 가스를 하나, 어, 얘 뭐지? <laughs> 얘 뭐야? 얘 뭐야? 얘 왜 이렇게 귀엽지? 어씨. 이거 팬티 입고 있어요. 그 러시앤캐시에 광고하는 애 중에 그 무 있잖아요. 개 같은데 약간.
러시앤캐스의 무에 팬티만 입고 있어요. 와, 역시 캐리건 쌓이니까 답이 없구나. 아니, 저글링, 히드라. 얘는 오버로드. 히드라는 존나 못생겼네. 아, 지금 빨간 머리.
듣고 있습니다.
가스 하나 더 가도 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스캔도 약간 되게 정말 스캔처럼 생겼다. 인공위성. 그런. 어, 하이템플러. 약간 테사다? 어, 테사다 맞네. 마린한테 발리고 있어요. 마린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밖에 안 줬는데. barrack 다섯 개에 캐리건 다섯 개, 메딕 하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자, 메딕을 하나 더 줄게요.
알겠습니다.
메딕 하나 더. 이렇게 메딕 세 마리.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얘는 골리앗, 골리앗이네요. 투견. 이제 메딕도 많이 나오죠. 어, 탱크. 아, 캐리건이 정말 좋네.
예, 대장님.
바로바로 가스. <clears throat> 어, 캐리건도 정말 귀엽게 표현을 했네요. 빨간 머리. 꽁지머리 따네. 어, 리버 나왔어. 어떡해. 큰일났다. 리버에 테사다를 존나 많이 뽑았네. 어우씨, 어. 야, 말이 녹는데, 그냥? 어. 캐리건은 한 방에 안 죽네요, 리버한테. 어이, 벌초까지 나왔어. 병력을 좀만 더 뽑고. <clears throat> 그래도 아직까지도 밀리는 것 같진 않은데, 밀리고 있나, 이게? 어, 탱크, 씨. 밀리겠다, 이거. 탱크가 너무 많다.
가스를 너무 무리하게 갔나? 네, 벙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밀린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여기서 그냥 바로 메카닉 가면 끝납니다. 근데 좀 재밌게 하기 위해서 bionic을 좀 더 뽑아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 십 분도 안 됐기 때문에 bionic으로 좀 가보다가 좀 밀리다 싶으면은 메카닉으로 끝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유령 나오면은 락다운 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명령 확인.
이 bionic도 쌓이면은 장난 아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현재 네 개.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밀리고 있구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자, 여기 세 줄까지만 bionic 한번 쳐볼게요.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한 방에 그렇게 확 밀리진 않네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닌가? 한 방에 팍 밀리고 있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섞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아, 밀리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못 치겠는데요. 작업 해야죠.
자, vessel.
부속 건물 완성.
아, 역시 리버 탱크한테는 bionic이 상대가 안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리버가 쌓이니까 답이 없네요.
예, 대장님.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명령 확인.
일곱 개, 여덟 개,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홉 개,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열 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명령
지금 탱크 때문에 밀리는 것 같은데. 탱크랑 리버 때문에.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끝까지 해보자, bionic으로.
작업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밀릴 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왠지.
명령 확인.
이거는 최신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뭐 barrack 옆에 이렇게 컨셉 붙이고 막 그런 기능이 없습니다.
완료. 작업해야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터렛은 파이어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우선 여기 한 칸은 전부 다 bionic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나? 정말 못 미나? 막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물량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탱크랑 리버는 다 락다운 걸리고 병력이 병력 엄청 많이 나오죠 지금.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작업해야죠.
밀리, 미는 것 같은데?
작업 명령 확인. 못
네, 공중 나오면 한 방에 쓸리나 또?
작업해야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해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bionic.
작업 명령 확인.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메딕도. 와, 밀리네. 이기네. 최대 여섯 개 다 졌죠? 아, 이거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구나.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야, 이길 수 있어, bionic으로.
작업 끝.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존나 많아요, 마린들. 이걸 락다운 다 걸리고 오자마자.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사라 캐리건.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 확인.
아, 쌓여간다 병력이.
예, 대장님.
어, 잠깐만. 지나갈 수 있나 이거?
명령
못 지나가네 이거. 지나가나? 지나가네요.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빠르게
명령 확인.
여기까지 올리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이 facility를 빨리 간 이유가 이거 업그레이드 좀 하려고 찍습니다. 이엠피랑 irradiate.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야, 야, 마린이 존나 많으니까 그냥 밀려, 밀어버리는데? 아, 이제 밀리겠다. 울트라까지 나왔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가스 찍고 얘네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명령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얘네 귀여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작업 끝.
아, 다 줬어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이제 얘네 이쪽으로. 그 다음에 지금 뭐 동등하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가스 다 올리겠습니다. All bionic. Bionic이 잘 버티네요 그나마. 한 방에 싹 밀릴 줄 알았는데 은근 버팁니다.
예, 대장님.
이것도 하나 줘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존나 많아요 병력. 근데 이게 점점 후반 갈수록 내가 질 것 같아요 이거. Bionic이 살짝 싸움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밀리는 것 같은데 조금씩.
듣고 있습니다.
병력이 존나 많이 나오긴 하는데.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영웅 토르, 영웅 의료선, 토르랑 의료선 이렇게 두 마리 있네요.
그렇게 하죠.
이렇게 가스타 올리고, 아, 토르는 요거 구백삼십오 원, 의료선은 천삼백삼십오 원 이렇게 있습니다. 머신샵, 머신샵은 공성, 탱크 나오는 거. 아, 밀린다 이제. 아까 분명 여기서 싸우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밀렸어요 바로. 상대방은 스커지, 디바우러, 울트라, 가디언, 뭐 디파일러, 별의별 게 다 나오네요. <clears throat> 어, 여기까지 밀리고 붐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 타이밍 맞춰서 쓰자. 딱 나올 시즌에. 이거 하나 올리고 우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의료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슬 하나 더, 그 다음에 탱크 할게요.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발키리인가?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밴시, 밤까마귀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다음에 무조건 팩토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팩토리가 삼백사십오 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이번에는 밀리면 안 돼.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작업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어우씨. <clears throat> 조금씩 끊기는데요. 병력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부속 건물 완성.
얘네 뭐지? 커세어인가? 불사조?
섬광탄. 커서 갔네요, 커서.
예, 대장님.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골리앗이랑 이제 탱크도 팍팍 나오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롯댐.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짓고 배틀크루저 갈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선 지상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알겠습니다.
밴시
완성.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가자. 이제 공중을 장악할 때가 왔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공중에 완전 밀리죠? <clears throat> 공중에 전혀 없기 때문에 지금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얘네 공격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 공격하네. 안돼, 갇히면 안돼, 갇히면 안돼, 갇히면 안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발키리 쌓이고 쌓이면은 이제 공중 다 죽겠죠. 아, 배틀 너무 많은데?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플레이가 모든 테크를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발키리랑 밴시. 밴시가 Wraith? Cloaking Wraith. 야, 여기 밀리면은 이제 바로 끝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골리앗이랑 뭐 마린 메딕 파이업에 탱크 존나 많아요.
공중도 어느 정도 견제가 되는 것 같고, 나오자마자 막 캐리어 다 죽고, 바이킹도 뭐 발키리한테는 국밥이지. 발키리는 약간 이렇게 파란 색깔 공격합니다. 어, 얘네 그게 없는데? vessel이 없는데?
시행하겠습니다.
존나 끊겨 이제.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아, 옛날 맵이라 이렇게 우왕좌왕하네요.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턴을 지금 써? 신전 남아있는데. 병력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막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오늘 한 방에 모아서 뽑겠습니다. 어, 발키리, 밴시. 아, 발키리 많으니까 역시 그냥 밀어버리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자, 배틀크루저.
끝. 그렇게 하죠.
어, 졸라 끊겨.
작업 알겠습니다. 작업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딱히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안 뽑고 그냥 보겠습니다. 이팔년은 약간 생선처럼 생겼네요. 생선. 아, 역시 발키리랑 이런 게 많으니까. 아, 이거 플레이그구나. 어우, 녹아버려요. 아, 파이어백 귀여워. 안 나온다 이제. 어, 배틀 너무 많은데?
아, 바이오맵 앞에 이렇게 불 이렇게 써져 있어요. 마크. 어, 끊겨. 어, 이제 발키리 존나 많네. 어, 발키리. 배틀만 정리해줘. 어, 야, 존나 많이 나오는데?
예, 대장님.
갑자기 존나 많이 나와요.
그렇게 하죠.
아, 이렇게 우왕좌왕하지, 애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각각타는 똑같습니다, 이거. 나오나? 어, 배틀 존나 많죠, 저도 지금. 이제 밀릴 것 같은데요. 배틀이 많기 때문에. 벌처, 씨. 벌처 약간 카레 있었는데, 카레 있어. 아, 이제 밀린다. 배틀이 워낙 많다 보니까 끝났네요, 이거. 이렇게 데저트 스트라이크 테란편 클리어했습니다. 얘 에이아이는 프로토스, 테란, 저그가 이렇게 한 턴씩 나오는 거고, 저는 테란만 하고 이렇게 승리했네요.